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은 큰 불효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살 길을 양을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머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입니다. 천백십육 쪽이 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래 제구 년 열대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네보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사레셀은 궁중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셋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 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드기야의 눈을 빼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구 장 칠 절의 말씀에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아, 이제 드디어 아, 예루살렘이 음, 완전히 함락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이제 비씨 아, 오백팔십칠 년경으로 이렇게 역사에는 나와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예레미야가 예언했지요. 예루살렘 반드시 멸망당한다. 그리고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아, 이렇게 나라의 멸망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어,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실현이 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예레미야 삼십구 장 마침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장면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일 절에 보세요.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이제 비씨 오백팔십육 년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처음에는 예루살렘을 포위했죠. 그리고 토성을 쌓아서 예루살렘을 함락하기 위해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완전히 그 예루살렘의 출입을 통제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고 또 먹을 것이 없어서 사람의 인육을 먹게 되는 그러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마침내 예루살렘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실현이 된 것입니다. 삼 절 보세요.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네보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살라셀은 궁중장관이며 바벨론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이제 이렇게 예루살렘이 함락되니까 이제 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드기야 왕, 마지막 왕은 자기가 살려고 도망을 갔습니다. 육 절 사 절 보세요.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도망하니까 오 절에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서 두 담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몰래 빠져나가서 아라바로 갔는데 갈대아인의 군대, 즉 아, 바벨론의 군대가 그를 따라서 여리고 평원에서 왕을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을 어디로 데려갔느냐? 립나로 데려갔는데 립나는 무엇입니까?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정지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거기에서 느부갓네살이 시드기야를 신문합니다. 신문하고 자기를 배반한 시드기야에게 본때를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요절인 육 절입니다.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귀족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시드기야를 심문하면서 시드기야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왕이 또한 유다의 모든 족속들, 귀족들, 왕 주위에 있던 그런 사람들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드기야의 눈을 빼어버립니다. 그리고서 쇠사슬로 결박하였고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얼마나 비참한 이야기입니까? 이제 완전히 예루살렘 성, 다윗성, 시온성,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고 몰락하고 이제는 이스라엘의 종교, 유다 종교는 끝이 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바로 신학적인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민족의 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스라엘로 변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 중심의 예배에서 이제 회당 중심의 각 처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곳곳에서 조그맣게 교회를 지어서 아, 거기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읽고 하는 아, 회당 종교로 발전하게 되고, 그들의 신학 속에서는 이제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온 세계 온 인류의 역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완전히 신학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팔 절 보세요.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그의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그러면 예레미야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십일 절에 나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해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에 사니라. 이제 바벨론 사람들은, 그 군사들은 왕궁과 백성의 집을 완전히 불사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을 통해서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들을 다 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 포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는 누구를 남겨두었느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 힘없고 소유가 없고 아무 쓸데가 없던 그런 빈민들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어서 생산해 내게 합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느부갓네살 왕이 지침을 내립니다. 절대로 그를 해하지 말라. 선대해주라. 그가 말한 대로 그가 원하는 대로 해줘라. 이렇게 명령을 함으로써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내시장 느부사스반이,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 이런 모든 장관들이 예레미야를 구원해냅니다. 그는 감옥들에 있었는데 감옥들에서 예레미야를 건져내고 이제 예레, 예루살렘을 통치하게 될 어, 그다랴에게 넘겨서 어, 생명을 구원하고 그곳에서 백성들과 살게 만들어 줍니다. 자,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구 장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하나는 시드기야가 간 길. 그는 왕으로서 책임감이 없이 이리저리 방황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그를 둘러싸고 있는 귀족들, 고관들에 둘러싸여서 판단력이 정확하지 못하고 나라의 멸망을 자초했던 왕입니다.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역사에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심판하셨는데 어떤 벌로 심판했습니까? 눈을 빼어 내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미래를 보는 눈, 판단하는 눈, 사람을 보는 눈, 우리에게 눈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게 됐을 때 시드기야와 같은 그런 운명을 겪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여, 눈에서 눈물이 나는 그러한 고통을 겪었지만 그는 적군에 의해서도 구원함을 받고 마지막 남은 생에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예레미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드기야 눈과 같은 눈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고 이 시대를 읽을 수 있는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판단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눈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드기야의 눈이 빼어짐을 당하는 그런 심판을 받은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눈이 좋은 것을 보며 좋은 판단을 하며 시대를 밝게 읽어내는 그런 좋은 눈을 갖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시드기야를 통해서 그의 눈이 빼어짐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경각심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보는 것, 또 우리의 보는 것으로 판단하는 것, 역사를 읽어내는 눈 하나님 도와주시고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 이 세상의 돌아감과 역사의 흐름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시드기야 눈처럼 잘못 판단하여 나라를 멸망하게 하고 백성들을 다 포로로 끌려가게 하고 결국에는 적장에 의해서 시드기야의 눈이 빼어지게 된 것을 보합니다. 대신에 예레미야는 눈물로 나라의 멸망을 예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고 실천하고 순종하여 아버지 하나님 적으로부터도 선대받고 또 감옥들에서 건짐을 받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역사의 현장에서 분명히 깨달아 알았습니다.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의 세대에 있어서도 세계사의 흐름을 분명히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백성이 어떠한 판단을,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순종하여야 될지 생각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또 러시아와 중국, 북한, 미국, 남한, 일본 신냉전의 이 체제로 들어가는 이 시기에 역사의 흐름을 분명하게 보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백성의 구원함과 이 백성의 나아갈 길을 분명하게 깨달아 하는 우리 민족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도 밝은 눈을 갖게 하시고 역사의 흐름을 보는 눈을 갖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과 그분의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역사의 흐름을 분명하게 깨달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눈으로 똑바로 아버지 하나님 역사의 흐름을 잘 보는 우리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 듣고 오늘 하루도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하루를 충실하게 의미 있게 살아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레미야와 같이 밝은 눈을 가지고 역사의 흐름을 잘 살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어제의 일과 내일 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발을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우리 가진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었네. 못 밖에 드릴 것이 없으니 내 삶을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